올라가야 될까, 이가?
어.
어, 저 안에 자판기 있네.
아, 맞다. 이렇게 찍어야 되지.
어, 야, 자판기 있네.
아, 잠깐만, 자판기 왜?
야구장, 아씨, 존만 하네.
야구장 왔어요, 여러분. 여보랑.
문수, 울산 문수 야구장이라고 얘기해줘야지.
문수 울산 야구장.
아, 이런 주차장은 야, 저쪽에 크게 해놨네.
아니다, 울산 문수 야구장.
사람들 왜 편안하게 나가라고, 야. 야.
어, 이거 뭔데? 어, 놀래라, 씨.
뭐?
어, 여보.
야, 무슨 날파리, 씨발, 지 몸에, 날파리 지 몸에 문 떼면 되지.
아, 놀래라. 아, 놀,
와,
아, 놀래라.
날파리 기급을 하고 앉아있노.
기가 벌레 무서워.
와, 야, 위에 잘 돼 있네, 보에.
그니까.
야, 문수구장보다 훨씬 낫다, 이거.
어, 밝고 좋다, 여러분, 야구장.
그제? 운동도, 씨발, 운동도 되고.
새벽 두 시인데, 여러분. 새벽 두 시인데 이렇게 밝고.
왜냐면은, 아스팔트처럼 깨끗해야 되거든. 애 진드기가 봐라, 풀 하나 안 자랐잖아.
그러니까 빙이랑 딱이네, 씨.
그래, 요, 요 와야 돼.
찐득이 없고.
뭐 먹고 싶으면 요, 막 뽀까리 하나 내먹고.
빙이. 뭐야, 포카리 있어?
당연히 있지, 요는 막 새로 만든 건데.
에이씨, 아메리카노.
야, 물도 있다, 물. 물 사오지 마.
어. 물 비싸. 더 비싸네.
해봐야 그래서 그러지, 씨.
어, 천 원이네?
그래. 칸타타.
안 돼, 다 당분이다.
아니, 이런, 이런 당분들은 커피 한 잔 먹어도 된다. 하루에 한 잔.
걷자, 여보. 아, 여기 한 바퀴 돌까?
뭐, 이거는 너무 어둡고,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 한 바퀴. 어. 아.
일루 지정서.
<laughs> 여보랑 걸을 때 제일 좋아요. 어, 자꾸 떨어져서 온다, 여러분.
어? 저 휠체어인가?
어, 휠체어다.
어, 휠체어, 근데 휠체어로 와 뒤에다 손가락. 앞에다 안 넣어. 그렇구나. 또 빠구부터 또 슬슬 돼.
똥 안 쌌어? 우와, 좋다. 여기서 있다고 전에? 문, 그거 롯데?
음, 못 배워서 한다, 이거.
칠월에 또 하더라.
그래. 조금 한 달 더 놀아볼래.
<gasps>
열받으면.
안 돼.
그 대신 칠월달 놀 때는 스페어 반 가고 놀아야 돼.
그래, 당연히 가야지.
응. 어, 항의생님이 집에 있지 말고 좀 씨발 근데 스페어가 좀 가라고 난리다.
어. 그러니까.
자꾸 전화오고 내가 안 갔다. 아이고 말하고 마 내가 피곤해.
가라! 돈 없다, 이씨.
야, 까마귀가
몰라.
유리창에
독수리 아이가?
아 붙여놓은 기가 스티커 붙여놓은 기가. 아 갈매기. 롯데 갈매기야 이거.
아.
롯데 갈매기. 아씨 독수리란다. 롯데 자이언츠 이게 갈매기 아이가.
어.
네, 갈매기 붙여놨네. 야, 너무 이 건물 가까이 가지마.
왜?
씨씨티비 울려.
아. 어, 좋다.
야, 장애인. 장애인 주차장 하라고.
어, 장애인 자리 많다.
와.
장애인, 장애인 자리도 많고 아주 시설 좋네요.
이거는 선수하고 브이아이피.
어.
이거 한 바퀴 뺑 돌아가가 아마 다 딱 돼 있을 거야.
아, 이게 빨간, 빨간 거리 돼 있나?
이건 중계차. 아, 중계차.
아유, 비니 밤에도 잘 다닌다. 아유, 엄마 아빠 돼지들 왜 이렇게 안, 왜 이렇게 안 오니?
중계차는 앞에 딱 대야 그 중계하고 딱 하니까. 아, 매표소 요 있네.
어디? 어, 밖에 있네.
어.
아, 좋다.
옛날에는 요 씨발 완전 모래바닥이었는데 깨끗하게 잘 해놨네.
아, 안에 가보고 싶다.
진작에 해놓지. 씨. 여보, 이거 완전 운동 막 칼인데?
어?
그지?
운동장이지.
어.
진짜 여기로 올걸. 씨.
야, 이거 우리 그냥 텐트 갖고 와가지고 이거 그냥 모기장 텐트 있잖아.
어! 그니까.
그냥 모기장 텐트 갖다 놓고 씨발 실실 놀러 가도 되겠다.
맞아.
차 갖고 일로 들어와가. 차 갖고 들어오기도 뭐 한번 몸만 들어오는 걸로 뭐.
아, 여기로 되겠는데?
차는 좀 그렇다. 보자. 삼만 원.
왜 이렇게 비싸?
아, 아, 일반, 일반은 칠천 원. 브이아이피 삼만 원.
어, 비싸네.
일반, 일반은 칠, 칠, 팔천 원 비 안 하는데.
일반짜리 어디야?
일반 자리는 아무데나.
아, 보여?
칠천 원, 팔천 원. 야, 이 자전거가 오토바이도 대돼 있네.
어. <laughs> 배 넣어봐.
어?
<laughs> 배 넣어봐.
자, 자, 자.
배 넣었다, 여보. 오, 어.
배 안 나온다, 나. 힘주마. 이번엔 쭉 뺀다, 요, 쭉, 그냥. 아, 요 뒤로는 못 가게 해놨네.
근데 요가 자전거 도로가 붉은 거 이거.
몰라? 그런 거 같은데?
야, 야구 관람석? 뭔 말이야?
어, 하고 구경 한번 해봐야 되는데.
쓰레기, 어, 담배 피라고.
흡연구역. 여보, 일로 꺾자.
아,
무섭다.
야 관람석은 뭐야?
일로 와, 무서워.
어, 전기 있어가지고,
어, 전기 있다.
어, 딱 요만큼 와가, 어, 아, 이 큰데 경비 하나 없나? 어?
경비가 왜 있어?
어, 경비, 경비 있어야지, 시설, 시설물, 요거, 뭐, 어, 야구장 시설물인데. 아, 그거 경비실 안에 있나? 잔디 관람석? 아, 요거, 요거 잔디 관람석이야?
사랑이란 꿀리지 마요.
주말은 팔천 원, 주중은 칠천 원이다. 야구는, 어, 화장실 개방해놨네?
우와.
근데 불이 안 켜져가지고,
씨, 무서워.
와, 이 씨발.
불이 안 켜져 있어.
들어가겠나, 이거 오줌 싸러.
새벽 두 시에 맨날 나옵니다, 여러분. 우와, 여기도 고압 있다, 고압. 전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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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스 안에 만들어가면 돼.
아.
쓰레기 버리는 데 있고.
여기도 여보, 비 오면 그늘 쳐져?
어디?
여기도, 여기 경기장은. 요새 좋은 데는 딱 비 오면 쳐진다며.
아, 이거, 이건 돔구장이고.
어.
부산 쪽.
어디가 쳐져? 서울이?
그, 하나 생겼잖아, 우리. 인천, 인천 문학구장이가.
어디? 아, <gasps> 인천만.
그, 그 돔구장 아이가. 그 절반이, 절반이 돔이가. 아마 관람석은, 관람석만 그 비 막아줄 거야.
어.
돔구장은 일본에 있다, 일본에. 근데 돔구장 안 좋아.
아, 좋다. 어구, 벌레, 벌레.
저, 그, 저거, 저거, 울산 그 롯, 롯데 자이언츠 그 철도.
어머. 어, 어, 벌레.
작은 차는 뭐고, 요게, 근데 여기 웃긴 게 뭐냐면은,
응. 어.
또,
요야, 롯데 제이 야구장이네?
그래. 사직이 일 번이고, 부산에.
우와.
이 번이 롯데 이 야구장 아이가.
우와.
그다음에 마, 마산이 삼 번.
그래서 자주 하구나. 우와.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마산구장이 엔씨구장으로 가져갔단 말이야.
어. 어.
그러면서 여기가 제이 구장이 됐는데,
어.
여기가 그 프로야구 없을 때는 고고야, 고등, 고, 고등학생 야구 요 많이 해.
어. 어.
근데, 근데 옛날부터 해가지고 독고타, 까치 이런 게 다 고고야구 아이가.
고등학생 싸겠네. 응.
와, 같이 찍고 지랄이고.
그치. <laughs> 여보 좋아하는 사람 많아.
어? 와, 같이 찍, 야, 치아라.
여보 좋아하는 사람 많던데 아줌마들.
어, 저 뭐, 수, 아, 수영장 한 대 있는 거 보여, 저 경비창 가네.
비니 찍어줄까 여러분? 아유 잘 걷네 우리 새끼. 건장해 우리 여보. 절로 가볼까?
봐라, 이게 차가 들어오고 나가면은, 차 남바로 해가지고 차주할 때 바로 날라가, 이게.
어. 아
봐라, 주차,
그러네.
주차 요금 납부하지 않은 차량은
아
부과됩니다. 봐라. 이거 뭐, 이거 들어오면 안 돼. 유료로 바뀌어가지고 이십사 시 유료야, 이게. 근데 지금 문을 열어놨단 말이야.
그니까. 그래도 이상해 저기 카메라 다 켜있다. 저기처럼.
어. 야구, 야구 선수들 와 이리 크노?
야 저기서 좀 찍어줘.
아, 일 번, 일 번 관람석 요네. 그럼 매표소를 여기서 꺼내야 되겠네.
어. 아 힘들어. 우와. 우와.
어, 아따야, 이거 아니 거인들이네? 신발은 존나 크고.
아따 야.
사람 진짜 이만하면 씨발 살 수가 없지.
야, 키 이만한 사람 있다, 그치? 없나?
아, 너무 크다, 크고.
그러면 이, 이 서장훈이 어디까지 와?
아이, 서장은 이거 반밖에 안 되지.
아.
이거 끝이네.
아, 또 끝이다.
어, 한번, 한번 씩 왔다가, 씨발, 절로 가자.
어, 딱이다. 오.
절반, 절반 놓은 거야.
아, 힘들어.
어, 요는 여기 앉아도 돼.
아, 없어?
그래, 비도 막아주고. 그래, 비도 막아주잖아, 비 오면.
아, 무서워.
앉아.
벌레 있어.
없어. 깨끗, 깨끗해. 나무라서. 나무 의자는 깨끗해.
어.
그 벌레들이 싫어하는 거야. 이거 봐라, 밑에 개미 하나 없잖아.
어머, 뭐야. 어, 뭔데?
님이 왜 그러냐?
아, 벌레 너무 무서워.
어? 이라. 님이 왜 그래? 아이,
아, 아, 더워. 땀나지, 여보도.
덥기는 시원하게 좋구만. 뭐 운동을 제대로 하나? 아이고, 저, 저는 머리카락을 뒤로 조금 쪽 냈네.
여자야?
아, 여자네.
빙이 일로 올까? 어, 저 빙이도 앉아.
뭔 놈의 신발이 저리 크노?
발 걸리나? 앉아.
신발이 클 수밖에. 저다 지지대 역할을 해야 되니까. 음,
우리 십 분 걸었네?
십 분밖에 안 됐나?
어. 이거 봐, 십삼 분 찍혀있다.
아니, 이거 언제 올라오면서 켰나?
차 타, 내리면서.
와, 심하가 그거 비 안 됐나?
그지? 한 바퀴 더 할까?
그래도 하루에 삼십 분, 말하더라, 이거 하루에 삼십 분씩 걸으라고.
한 더 걸어야겠다.
하루에 삼십 분씩 걸면은 건강해져.
어.
아, 이래, 이래가, 이래가, 이래가 쓱 나가면 한 삼십 분 된다.
응. 아, 밤에 여러분 너무 시원해요. 좀 무서워요.
근데 이거는 하나도 안 무서운데? 불이 잘 켜져 있어가지고.
그치? 혼자는 못 오잖아.
혼자도 되겠는데?
그죠?
아니, 불이 많이 켜져 있어가지고, 이 도로 쪽으로는 상관없어.
뭐 무서운데? 이 안엔 잔디야, 여보?
응, 잔디로 돼 있는데.
왜, 왜? 일로 와. 이리 와.
그, 또 왜 올라가노? 왜 올라가노? 왜 올라가노? 왜 올라가노? 왜 올라가노? 어, 왜 올라가노? 왜 올라가노? 어? 이놈의 새끼야.
쉽게.
어? 재밌게 걸었어. 어? 으르렁, 이 새끼가 죽을라고. 코털 여기 왜 자꾸 자꾸 올라오는 거야? 이제 깎아버리지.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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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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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이 새끼, 이 어디 바닥 쳐다보노, 이 새끼야. 응? 어, 튀어나가지고, 씨, 놈 새끼. 응. 내라! 치카치카.
어제보단 안 시원하네.
오, 그 바람만 안 불어 시원하게 좋다. 바람만 좀 안 불 뿐이지. 요, 막, 온도 자체가 지금 확 내려간 거야.
응.
내 지금 가을 티 입고 있는데도 임마 좀 선선한데 지금 여름 티 입었으면 춥지. 이는 원칸 씨 열이 많은 새끼들. 야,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뭐 먹었냐?
처음에 계란, 두부,
마. 아, 마, 두부, 계란.
어. 또 저녁에 고기,
저, 그게 끝이야?
고기 이백 그램.
하여튼 그거 먹으니까 배부르더라.
졸리나? 왜 이러냐? <laughs> 가자, 비나, 가, 자자.
차에 가자. 좀 더 걸어.
걸어.
뒤에 이거 발 닦고 가자.
비나 더 걷자. 어머! <laughs> 아우, 싫어. 벌레 너무 싫어.
도로 나와, 그러면.
이리 가자, 비나. 오, 저거 뭐야?
뭐?
이거 큰 벌레 여기 있다. 이거 뭔데, 여보? 오, 귀뚜라미다.
얼마나 깨끗하노, 귀뚜라미도 있고.
나 가자, 무섭다. 어, 벌레 왜 이렇게 무섭냐. 옛날에 찢어지게 벌레 많은 집 살아놓고서 그래도 무섭네요. 아휴, 벌레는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돼요. 여보는 어딨냐? 여보 어딨냐? 아, 저기 있다.